제20장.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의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예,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따라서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인간은 소망이 없는 존재죠. 그러나 하나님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하도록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가 죄를 어떻게 이기고 우리를 회복으로 이끄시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교편이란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수업이나 강의를 할 때 필요한 사항을 가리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가느다란 막대기로 교직 생활을 제휴적으로 일컫는 말입니다. 이 막대기는 학생들을 훈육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교편은 한자로 가르칠 교, 채찍편을 씁니다. 그러나 이 막대기를 가리켜 채찍이라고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선생님들의 마음이 담긴 사랑의 매라고 불렀죠. 주님의 징계는 우리에게 분노를 쏟아내고 벌을 주시는 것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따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징계를 선언하셨죠. 그러나 이 징계는 파괴를 위한 게 아닙니다. 포로된 이스라엘을 불러 모아 심판하시는 장소는 바로 광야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셨듯 그 광야는 백성의 시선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과 독대하게 하시는 장소입니다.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에게는 광야가 일차적으로 고통스러운 곳이죠. 그러나 그곳은 하나님의 역사와 임재를 몸소 체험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징계가 성도의 삶을 멸망이 아닌 회복으로 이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자가 막대기 밑으로 양을 통과시키면서 양들을 일일이 점검하고 보호하듯 심판 막대기 아래서 주님과 관계 회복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징계 안에 피어있는 은혜의 꽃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버림이 아니라 돌이킴입니다. 미국의 한 교도소에서 사형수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늦게 당신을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나를 받아주시겠습니까? 그날 그는 눈물로 예배를 드리며 깨달은 바를 고백합니다. 내가 뿌린 죄는 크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보다 크다. 이스라엘은 우상에게 예물을 갖다 바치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절망적인 그들의 상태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은 그들이 죄인이었을 때 자신들이 저지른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로 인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시죠. 죄의 무게만을 돌아보면 결코 회복을 바랄 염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허다한 죄를 덮고 이스라엘 백성을 아름다운 향기로 받아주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죄를 반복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반복된 죄를 짓고 살아도 죄의 무게가 잴 수 없이 무겁다 해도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모든 죄를 덮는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죄를 이겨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이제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황폐한 이 땅에 회복된 주의 나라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두려워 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죄인된 우리는 징계를 두려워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 안에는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는 우리의 죄를 덮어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광야 같은 세상에 전하며 소망의 길을 열어가라 하십니다. 오늘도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회복으로 이끄시는 분인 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징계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피어나고 있음을 바라보게 하시며 우리가 심판 막대기 아래에서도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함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다한 죄를 덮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그 회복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의 모든 죄를 덮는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